안녕하세요. 역사전도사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역사 지식을 늘려줄 거예요. 똑똑해질 수 있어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안녕! 중국 역사 속 가장 위대한 성군 요와 순. 그들은 왕위를 세습하지 않고 덕이 있는 사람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기원전 2300년경 요임금은 나이가 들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누가 내 뒤를 이어 나라를 다스릴 것인가? 한 신하가 말했습니다. 왕자께서 매우 현명하십니다. 하지만 요임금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공공은 어떻습니까? 요임금은 다시 고개를 저었습니다. 공공은 말만 번지르 할 뿐 속마음을 알 수 없다. 결국 아무도 적임자를 찾지 못했고 요임금은 다시 신중하게 후계자를 찾아야 했습니다. 얼마 후 신하들은 하나의 이름을 추천했습니다. 순이 적임자입니다. 요임금은 물었습니다. 순은 어떤 사람인가? 순의 아버지는 어리석었고 계모와 이모 동생은 그를 미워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요임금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직접 시험해보겠다. 요임금은 자신의 두 딸을 순에게 시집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토지를 주어 생활을 안정시켰죠. 그러나 이를 시기한 가족들이 순을 해치려 했습니다. 하루는 순이 곡식 창고를 수리할 때 아버지가 창고 아래에서 불을 질렀습니다. 순은 사다리를 찾았지만 이미 사라졌습니다. 모두가 그를 죽이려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순은 침착했습니다. 그는 모자를 펼쳐 날개처럼 활용하고 바람을 타고 안전하게 뛰어내렸습니다. 순의 행동은 지켜본 요임금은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나라를 맡길 수 있겠군. 그리고 마침내 요임금은 왕위를 순에게 넘겼습니다. 이것이 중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위 계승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요와 순, 그들은 권력을 위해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위해 가장 덕이 높은 사람에게 왕위를 물려주었습니다. 리더십은 힘이 아니라 덕과 신뢰에서 나옵니다. 사람을 평가할 때 그들의 가치를 바라보세요. 순처럼 어려움 속에서도 올바른 길을 가게 하십시오. 이 이야기는 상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리더십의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리더가 되고 싶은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